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아, 오늘은 더블 타이트란 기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수차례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를 드렸는데, 아, 더블 타이트라는 치료의 가장 큰 장점 내지 특징은 어, 우리가 레이저 아니면 고주파 이렇게 우리가 하는 치료와 더불어서 어, 저희가 필요로 하는 물질을 같이 넣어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고주파를 이용하게 되는데, 이 고주파의 원리에다가 보통 스컬트라든지 아니면 하엘린산을 같이 주입을 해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어, 효과를 얻게 됩니다. 가장 또 특징적인 건 요 바늘의 길이가 두 가지가 있어서 어, 굉장히 좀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가는 바늘입니다만, 요 위쪽에 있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진피의 위쪽 부분을 담당하고 요 긴 거는 밑에 부분을 담당합니다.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치료들이 나왔지만 어, 위쪽에 있는 진피를 우리가 아, papillary dermis라고 의학적으로 하는데, 여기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어, 기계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부위가 요즘 상당히 중요한 부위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 논문에도 많이 아, 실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피부 노화라든지 아니면 모공, 피부의 색깔은 요 깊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요 위쪽이 중요하다라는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 발맞춰 가지고 나온 게 요 더블 타이트라고 할 수가 있고, 요 짧은 바늘의 기능이 피부 노화도 많이 막아줄 수 있고 탄력도 많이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짧은 바늘의 기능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 약간 긴 바늘에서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나와가지고 과거에 우리가 물광 주사라든지 아니면 스컬트라를 진피 이하에 주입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효과들을 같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고 나서 약 일주일에서 열흘 있으면 피부가 일단은 그 반짝거리는 빛이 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넣은 주입하는 약물의 효과와 요 위쪽에, 위쪽에 진피에 우리가 고주파를 굉장히 약하게 넣는데 그 효과도 굉장히 빨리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효과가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나타나게 되는데, 어, 여태까지 굉장히 피부과에서 다른 치료 굉장히 오래 하셨던 분들, 좋은 것들 많이 하셨던 분들도 어, 제가 가끔 깜짝 놀라는 게 여태까지 받았던 치료 중에 가장 좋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치료에 대한 확신을 갖고 여러분께 치료를 해드리고 있는데, 적응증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기미도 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요 기미가 있으면 기미도 치료하지만 다른 데 얼굴도 밝게 하고 탄력도 주는 치료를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요 새로운 게 나왔는데 요 기미 치료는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데 피부를 좀 밝게 하죠 하고 치료를 하면 나중에 오실 때 아, 더블 타이트가 기미도 치료됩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아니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보니까 follow-up을 하다 보니까 기미 자체도 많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위가 밝아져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 기미 자체에 있는 색소가 많이 옅어지는 것들을 저희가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 아마 멜라닌으로 뭉쳐져 있는 기미세포를 파괴하든지 아니면 혈류량이 좋아져서 좋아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아마 여기에 대한, 대해서는 논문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탄력이라든지 노화라든지 모공에도 좋고 이제는 기미도 제이의 적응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더블 타이트란 기계는 앞으로도 이제 피부과에서 굉장히 좀 광범위하게 이제 사용이 될 수 있는 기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